아, 진짜 미안하다. 내가 오다가 예를 들어서 버스가 사고가 나가지고 그 지하철로 갈아타려고 오다가 했는데 지하철도 마침 늦게 오는 거야. 그래서 택시를 타려고 했는데 택시가 안 잡혀.
<laughs>
약간 그 말까지 하면 내가 너무 로봇 같을까 봐 안 했는데, 어, 미안해.
네.
<laughs> 내가 집에서 너무
그러면서 같이 운다. 어, 나도, 나도 미안해. 내가 괜히, 어, 내가.
어머니가 용돈을 안.
안녕하세요, 보라보라입니다.
안녕하세요. INTP 미정입니다.
안녕하세요, ENFP 보라보라입니다. 어, 저희가 지난번에 MBTI를 한번 서로 검사해봤는데
아, 솔직히 좀 피곤했어요. 이엔에프, ENFP?
저랑 그냥 말하는 거 자체가 피곤한 거 아니에요?
아, 어메.
시끄러워서?
아, 근데 억지, 억지 텐션, 억텐.
억지 텐션 아니라고요. 지금 진짜 신난다고요.
아, 제가 억텐이라고.
<laughs> 네, 이게 은근히 조금 몰입되고 나랑 똑같다는 그 공감이 생기면서 좀 재밌었는데 이번에 그래서 또 준비해봤습니다.
음. 음.
이번에는 저랑 미정이랑 다른 점이 저번에도 얘기했는데 T랑 F더라고요.
음.
Thinking과 Feeling?
음.
네, 서로 다른 유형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상황이 주어졌을 때 서로 어떻게 행동하는지 어떤 점이 다른지 좀 실질적인 상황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서 어, 몇 가지 질문을 준비했는데요.
음.
같은 상황일 때 어떻게 다르게 행동하는지 한번 질-, 준비해주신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 작가님 해주십시오.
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친구에게 갑자기 교통사고가 났다고 전화가 왔다. 첫 마디는?
누가?
띠링띠링. 교통사고 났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누가? 자기가 났는지.
아, 저는 어, 괜찮아? 이럴 것 같은데요.
아, 이, 여기서 바로 갈리네.
어, 다쳤어?
나는 예를 들어서 이제 상황을 해봅시다. 여, 여, 여보세요?
어, 나 지금 교통사고 났어, 미정아.
아, 나라고 이미 했으면, 어, 어, 괜찮아?
거짓말! <laughs> 아, 이거 아니야.
아니, 언, 언제, 어디서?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저는 그거 먼저 알 것 같아요.
아, 근데 처음에 제일 먼저 한 말이 누가였어.
언제, 어디서? 그치?
누가 교통사고 났는데 누가 누가.
그럼 이제 누가라고 방금 내가 나 교통사, 어, 나 그러면 언제, 어디서?
어. 저는 일단 어, 괜찮아? 어디 다쳤어? 이걸 물어볼 것 같거든요.
아, 전화하니까 괜찮겠지.
<laughs> 아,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아, 조금 다른 것 같습니다.
음.
이게 F의 경우에는 일단은 감정형이라서 그런지 그 상대방에 대한 걱정을 뭐 네.
음. 아, 그렇지. 괜찮아. 뭐 저도 괜찮, 마음, 괜찮아 물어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너무 이렇게 비인간적인 사람으로 보지 마세요.
<laughs> 자신의 성격을 자꾸 부정하는 미정이.
음.
<laughs> 근데 그게 나쁜 건 아니니까.
음.
근데 사고형은 좀 실질적으로 알아야 될 것들, 막 이제 보험은 불렸냐, 병원은 어디 병원 갔냐, 어떤 병원이 괜찮다, 막 정보를 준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럼 맞아요. 어디요? 그러니까 저도 그러니까 야, 언제 어디서 누가 왜 뭐 이런 거 먼저 물어봐야지.
네. <laughs> 저 분석하는 것 같았어요.
응.
정신없을 텐데, 아플 텐데 그 와중에 그런 걸 또 물어보나?
어, 이거는 어떻게 보면 맞네.
어, 조금 맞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요.
그럼 두 번째 질문 주시죠.
두 번째 전화. 어, 나 우울해서 화분 샀어.
왜 우울해?
뭐, 뭐 샀어?
뭐 때문에?
뭐 샀어?
화분 샀대잖아요. 아, 무슨 화분?
아니, 그러니까 어떤 화분이냐고. 그냥 화분도 종류가 여러 가지잖아요.
<laughs>
큰 거, 작은 거, 선인장, 뭐, 뭐 풀, 나무, 꽃, 뭐.
아니, 지금 우울하대잖아요.
그거는 네 감정이지.
<laughs>
어, 나 돈 힘들게 모아서 아*패드 샀어.
몇 기가짜리?
얼마나 힘들게 뭐 <laughs> 아이패드 몇 기가짜리인지 물어본다고?
뭐 프로? 뭐 쓰리, 포 뭐 이런 거 있잖아.
아니 돈 모으느라 얼마나 힘들었어.
아, 그건 이사적인 거고.
<laughs> 아, 다르다.
나 피곤해서 드라이 샴푸로 머리 감았어.
뭐하다 피곤해.
뭐 했는데? 어, 요거는 그냥
어. <laughs> 요거는, 이 질문은요. 필링? 감정형은 일단은 그 감정, 그 사람, 이 다, 단어에서 우울하다, 아니면 뭐 피곤하다, 힘들다, 그 감정에 집중을 해서 왜 그러냐고 물어보는 반면 <laughs> 그 화분이면 화분이 무슨 화분?
음. 음. 몇 기가야?
드라이 샴푸가 뭔데? 아이패드 몇 기가짜리? 그 사물에 대해서 집중을 하는 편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이게 어느 뭐 제가 답변한 질-, 답이 저의 특성에 비슷한 사람하고 비슷한 답변인 거죠.
네. 부합하는 거죠. 완전 인팁인 거죠. <laughs> 좀 그렇죠.
재밌네 이거. 의외로 많네? 어, 괜찮네.
약간 옛날에 하던 심리 테스트처럼 재밌지 않나요?
아, 맞아요.
그럼 또 다음 질문 주시죠.
친구야 나 시험 떨어졌다. 슬퍼하는 친구에게 내 첫마디는?
몇 점인데?
시험 보느라 고생했어. 다음엔 잘 보겠지.
아, 솔직히 이건 너무 인감이 없어 보이고 솔직히 그렇게 하진 않을 거예요.
<laughs>
아, 잠깐 있어봐. 그 친구가 나 시험에 떨어졌어. 아, 괜찮아. 다음에 더 잘 보면 되지. 다음 시험 언제야?
미정님 자꾸 <laughs> 성격 개조하려고 하는데, 네.
아, 다음 시험 언제야?
<laughs> 다음 시험 언제예요? 네, 여기에는 지금 여기 답변이 나오는데요. 저 같은 감정형은 어, 어떻게 힘들겠다, 뭐 나랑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이러면서 위로를 하는 반면 어, 미정이 같은 <laughs> 사고형은 이유가 궁금한 거예요. 왜 떨어졌는데? 무슨 시험인데?
그렇지. 제가 그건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어, 원래 그래서 그냥 아무 뜬금없이 내가 공인중개사 시험 떨어졌어.
몇 점인데?
이렇게 하면, 어, 커트라인이 몇 점인데.
<laughs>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그런 거 없이, 야, 나 시험에 떨어, 헉, 무슨 시험?
그러니까 그 무슨 시험이냐, 왜 떨어졌냐, 몇 점이냐 요런 그 시험 자체에 대한 떨어진 이유를 분석하고 해결해 주려고 하는 거잖아요.
어. 그럼 저는 T 유형의 모범 답안 같은 사람이네.
네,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어.
저는 일단 아, 시험은 둘째 치고 어, 어떻게 떨어져서 어떡하니, 뭐 맛있는 거 먹으면서 나랑 기분 풀자.
아. 뭘 풀어, 지가 틀린 건데, 뭐.
아, 그렇긴 하지만 또 좀 기분이 다운됐으니까 풀어줘야죠.
어. 알겠습니다.
네, 다음 질문 주시죠.
다음 질문.
<laughs>
달이 떴다고 전화를 주시다니요.
달 떴다고 전화 주면 일단 너무 로맨틱하고 낭만적이어서 어, 이 사람 너무 멋있다 약간 반할 것 같아요.
음.
그런 말을 만약 이성이 한다면 반할 것 같고.
아, 그래? 그래? 어, 어, 뭐, 뭐라고 해야 되지? 나는 뭐라, 모르겠어. 특별한 감정이 안 드는데?
<laughs> 아무 생각 달이
어, 다, 달이 떴으니까 뭐 네가 생각나서 전화했어. 약간 이런 개념인가?
그, 그런 거겠죠? 떴다고
어, 그래. 야, 오랜만이다.
<laughs>
어, 야, 뭐, 뭐, 보름달이야? 야, 오늘, 오늘, 어, 음력 며칠이지?
보름달이 보름달 무슨 달인데?
어, 어.
달에 대해서도 분석을 하시는 건가요? <laughs> 네, 여기에 대한 반응이 T와 F가 갈리는데요. 저, 저처럼 F인 감정형은 감동이었다, 로맨틱하다, 나한테 그 달, 달 떴다고 전화 주면 나는 진짜 목숨이라도 바칠 수 있어.
전형적이네. 어, 나 전화해야 되겠네.
너무.
<laughs>
<laughs> 그런 반면에, 어, 사고형은요. 달이 떴으면 자야지. 달 뜬 거랑 나랑 무슨 상관?
어, 비슷하네.
<laughs> 달 떴는데 왜? 이렇게.
어, 약간 그 말까지 하면 내가 너무 로봇 같을까 봐 안 했는데.
<laughs> 좀 로봇 같은데요?
어, 어.
뼛속까지 로봇인데 아닌 척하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음. 다음 질문 주시죠.
네.
다음 질문은 한겨울에 지각한 나 때문에 바깥에서 벌벌 떨던 친구에게 사과 멘트.
아, 나 기다리느라 너무 추웠겠다. 밖에서 추운데 떠느라 고생했지. 어, 늦어서 미안해. 이렇게 사과할 것 같아요.
저는 이유를 말할 것 같아요. 이 변명같이 들리지만 변명이 아닌데, 아, 진짜 미안하다.
음.
내가 오다가 예를 들어서 버스가 사고가 나가지고 그 지하철로 갈아타려고 오다가 했는데 지하철도 마침 늦게 오는 거야. 그래서 택시를 타려고 했는데 택시가 안 잡혀.
<laughs> 구구절절?
변명처럼 들리지만 이렇게 딱 이런 상황이 발생하게 된 이유를 이야기할 것 같아요.
네. 아. 저 같으면은 근데 그렇게 이유를 막 구구절절 얘기하면은 아, 얘 변명하네. 아, 그래서 어쨌든 늦었잖아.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은데?
그 앞에 단서를 붙이지. 야, 변명이 아니고 진짜야 하면서 핸드폰을 꺼내가지고, 야, 봐봐, 나 집에서 이때 나왔어.
네. <laughs>
너한테 문자 보낼 때 나왔는데, 아, 그 택시가 안 잡혀가지고 내가 카카오 K 택시를 불렀는데 아저씨가 안 오는 거야.
아. <laughs>
그래가 내가 따블을 외쳤는데도 안 서줘. 막
네. 아, 진짜 저는 F의 정석이고 미정이는 T의 정석인 것 같아요. 정, 정답이, 정답이 있는 건 아니지만 보통 F의 경우에는 어, 미안해. 감정을 이제 사, 내가 감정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하면서 어, 공감을 해주면서 사과를 할 때 이유를 막 얘기하면 좀 변명같이 느껴진다고 하는데 저는 정말 실제로 그렇거든요.
친구들의 감정을 공감을 하고 기다려 있을까 불편하고. 음.
반면에 어, 사고형은 왜 그랬는지 납득이 가능하게끔 상대를 설득시켜서 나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미안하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런 케이스가 가끔 있잖아요.
네.
사람들하고 이야기하다 보면 왜 이렇게 변명이 많냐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네. 음.
근데 실제로는 변명이 아니고 그냥 이유인 거지.
이유를 설명하는 상대방이 납득하기 쉽게끔.
어, 납득하기 쉽게. 근데 다른 사람이 듣기에는 변명이라고 하는 거지. 변명이 아니고, 아, 이래 이래 하다 보면,
어. 그 사람들이 F형이어서 그래요. 변명이라고 한 사람들.
아, 몹쓸 사람들이네. 아, 진짜.
<laughs> 일단은 근데 저 때문에 지금 추운데 떨었잖아요. 그, 아유, 추운데 고생했어. 미안해. 이게 먼저죠.
아, 나도 미안한 마음이 있지.
아유, 그쵸. 미안은 하겠죠.
미안한 마음은 있는데 내가 미안하게 된, 내가 안 미안하는 게 아니고 미안은 한데, 근데 변명처럼 듣는 거야, 상대는.
<laughs> 미안.
미안은 한데 내가 이렇게 된 건 어쩔 수 없었다.
네.
네가 이해를 해라.
어. 그러면은 이제 사회생활을 하거나 이제 친구들을 만났을 때 상대방이 어, T인 거를 알았을 때는 조금 더 이유를 설명해 줘야겠네요.
그럼 이제 그럼 그 상대도 그렇게 하지. 야, 무슨 일이 있었나 보다.
어, 미정이한테 늦었을 때는 앞으로 아, 왜 늦었는지 꼭 이유를 설명해야겠어요.
음. 아, 그럼 이제 앞으로 보라보라님한테 감정적으로 해야 되겠.
<laughs> 네.
어, 미안해. <laughs> 내가 집에서 나오는
<laughs> 그러면서 같이 운다. 어, 나도, 나도 미안해. 내가 괜히, 어, 내가 화내서 미안해.
어머니가 용돈을 안 주셔. 알겠어.
막 이러면서.
어.
<laughs> 다음 질문 또 있나요?
네, 취업 때문에 힘들어하는 취준생 친구와 술 먹을 때.
네.
괜찮아. 뭐 더 좋은 데 갈 거야. 뭐 잘 되겠지.
<laughs> 지금 거짓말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진짜 뭐 이 정도는 뭐 이제 가끔 그런 게 있어요. 친구들이 면접이 떨어지고 나면 아씨 오늘 술 한잔 먹자.
음, 음. 그죠. 응.
그럼 딱 가면 야 뭐 면접비 얼마 받았어?
취업 왜 이렇게 어렵냐. 어.
야 어디서 면접했는데 야 뭐 시험관 몇 명 나왔어?
<laughs> 어, 그죠.
뭐 이런 거. 저는 좀 그렇게 좀 물어봤던 것 같아요.
어. 음.
저는 일단은 친구가 먼저 자기가 어디에 취업하고 싶고 무슨 일을 하고 싶고 어디 어디 면접을 받고 뭐 떨어졌고 이런 얘기를 먼저 물어보진 않을 것 같아요. 약간 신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먼저 얘기 꺼내기 전에는 그냥 제 얘기도 안 할 것 같아요. 만약에 제가 취업이 된 상황이라고 하더라도 어, 뭐 취업하면 뭐 좋아 이런 얘기 안 하고 그냥 일단은 열심히 하다 보면 잘 될 거야. 처음에 미정이가 했던 답처럼 괜찮아지겠지 이런 위로를 할 것 같거든요.
어, 저도 그런 마음은 있어요.
네.
마음은 있는데 이제 친구가 여러 막 예를 들어서 몇십 군데 넣었다가 안 됐다. 야, 어디 어디 넣어봤어.
네.
아, 야, 거기는 내가 듣기로는 뭐 예를 들어서 토익이 중요하게 보더라.
음.
아, 토익 공부 몇 점인데?
아, 좀
어, 난 얼마야? 뭐 좀 더 해야 되겠네.
실질적인 솔루션을 주려고 노력하는 편?
근데 실제로 저도 취업을 못한 만약 그런 <laughs> 케이스라면 네가 지금 누구를 가르쳐 뭐 이런 느낌인데, 근데 물론 친구의 그런 안타까움도 공감은 하지만 조금 더 이제 그 사실 그 친구가 어떤 노력을 해왔고 어디 어디 넣었는데 어떻게 안 됐는지에 대해서 이제 좀 더 알고 싶은.
아. <laughs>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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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금 약간 문제를 해결해주고 싶은 그런 실질적인 방법들을 고민하고 얘기를.
아, 뭐 해결해주고 싶은 건 아니고 그냥 궁금한 거지.
아, 그래요? 해결 별로 안 해주고 싶어요?
어.
저는 일단은 아, 근데 취업 때문에 힘들구나. 그냥 오늘은 일단 먹고 마시고 죽자. 내일부터 고민해. 약간 이렇게 위로를 할 것 같습니다.
아, 우리 모범답안 한번 봅시다.
네. 어, 맞네요.
어, 와, 이거는 똑같네. 나는 어찌 좀 벗어나지가 않네.
<laughs> 구체적인 해결책을 주는 게 그 사람에 대한 관심의 표현이래요.
어, 제가 아는 게 이력서는 넣어봤어?
어,
어디 어디 넣어봤는데, 야, 토익 몇 점인데 뭐, 뭐 스터디 하니?
어, 진짜. 전형적인 사고형. <laughs> 전형적인 T.
아, 나는 모범, 모범 답안 같은 사람이네.
자, 아니라고 하고 싶어도 어쩔 수 없어요. T예요, T. 저는 전형적인 F인 것 같습니다.
F는? 아, 힘들지.
힘들지.
부담스러울 것 같아서 구체적인 질문은 안 한다.
맞아요. 저는 그런 거는 먼저 얘기해주기 전에는
어. 어, 저도 부담스러워 할까 봐 구체적인 질문은 안 하지만 그런 질문을 하는데 더 구체적으로 할 수도 있지.
네.
그렇지만 구체적으로 안 하는 게 그 정도야.
<laughs> 무슨 말, 무슨 말이야. 계속 변명해.
내 현재 능력과 상관없이 하고 싶은 직업이 있다면?
어, 저는 하고 싶은 직업 진짜 많은데요.
음.
어, 요즘에 드는 생각은 연예인도 해보고 싶고 옛날에는 연예인들은 진짜 피곤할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꼭 연예인이라기보다도 그냥 약간 막 방송 리포터나 막 이런 진행하는 일이 재밌어졌어요.
음. 음.
보라보라를 하면서. 그래서 그런 것도 해보고 싶고 어, 작가로서 책도 내보고 싶고 어, 지금 회사원도 너무 만족하고 있고 어, 그림도 좀 연습해가지고 화가도 되고 싶고 어, <laughs> 나중에 이제 여행도 다니면서 여행가 프리랜서로도 또 성공하고 싶고 하고
음. 아, 피곤해. 아, 아, 우리가 운명이 아닌 게 다행이다. 아, 피곤해.
싶은 게 너무 많아요. 한 백 번은 다시 태어나야 돼.
저는 이제 이건 있어요.
음.
내가 만약에 다시 태어날 수 있거나 내가 직업을 가질 수 있다면 그 익스트림 스포츠 하는 거 있잖아요.
네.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날개 펴고 확 활공하는 그런 거나 뭐 제일 하고 싶은 게 절벽에서 스키 타고 내려오는 거 있잖아.
아, 네. 오, 짜릿함을.
그런 게 하고 싶은데 내 능력이 안 되잖아. 근데 하고 싶다로 끝이에요, 나는.
어. 아, 진짜 극단적인 T 분들은요.
특별히 뭐, 뭐, 음.
현재 능력과 상관없이 하고 싶은 직업이 있다면 일단 어차피 능력이 없어서 못한다. 그런 상상해봤자다.
그, 뭐, 맞아요.
하고 답변을 <laughs> 거부한다고 하고.
저는 상상만 합니다. 네.
<laughs> 어차피 못하는데? 이러고 그냥 끝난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반면에 저 같은 P나 아니면 또 이엔에프는 특히나 이제 또 하고 싶은 거나 열정이 많다 보니까 아니 어차피 그냥 어차피 능력과 상관없이 그냥 말만 하는 거잖아요.
그럼 노력을 해요? 아, 능력, 아, 그렇지.
네.
말, 난 말도 잘 안 해.
상상 속에서 <laughs> 이게 조금 사고 체계가 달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음,
네, 이렇게 서로 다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심층적으로, 심층적으로 알아봤는데요.
음. 뭐, 어떻게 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어떤 것 같나요? 그쵸? 지금 재밌었죠?
어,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자기가 T인지 F인지 좀 아리까리하다, 아리송하다 하시면 질문을 남겨주세요.
어, 네.
제가 T의 정답을 적어드릴게요.
<laughs> 네.
어, 저는 제가 보니까 정말 T의 표준형 인간인 것 같아요.
네. <laughs> 아, 그렇구나. 아까는 뭐 열여섯 개로 가, 날 가두지 마, 막 이러더니. <laughs> 네.
음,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T는 사고형은 결과를 좀 중시하고, 어, 감정형은 과정 자체를 중시하는 것 같고요.
아, 우리도 과정 중요해. 너, 야, 취업하려고 뭘 준비했어?
아, 그래요?
어.
과정도 중요, 저도 결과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둘 중에 선택하라면은 결과보다는 과정?
음.
과정보다는 결과이신가요? 둘 중에 하나만?
둘, 둘, 둘 다 중요하죠.
하나만 골라야 돼요. 정답, 이 객관식이야. 객관식 문제. 결과?
그런 문제가 안 나온다니까.
<laughs> 대화 불가. B. 그런 게 있대요. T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애정 표현이 질문을 하면서 너 어느 병원, 왜, 뭐 무슨 시험.
음, 맞아요. 저는, 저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해요. 약간, 어.
그게 상대방에 대한 관심의 표현이고 애정의 표현인 거죠.
음.
하지만 필링은 상대방에 대해서 리액션을 해주는 게 애정 표현이거든요. 제가 미정이가 하는 말이 아 정말 그랬어 그랬어 이건 다 제가 <laughs> 그건 다 저의 최선을 다한 애정 표현과 이제 리액션을.
아. 어, 가끔 좀 부담스러울 때가 있, 있긴 있었어요. 아, 저 요즘 요거 자주 안 해요. 요거 제가 최고의 애정 표현.
<laughs> 근데 이게 좀 재미있는 특성이 있는데요.
음.
서로 안 친한 사람을 대할 때 반대의 방법을 쓴대요.
음.
예를 들면 사고형은 관심 없는 사람한테 이제 저희 같은 감정형이 하는 액션을 하는 거죠.
음. 그렇죠. 영혼 없는 리액션.
아, 뭔가 어 맞아요.
오, 저 되게 잘해요. 한번 이야기해 볼래요?
아 미정아 나 오늘 진짜 너무 힘들었어. 나 오늘 촬영하느라고 진짜 진이 다 빠졌는데 술 한잔 해야 될 것 같아. 너무 힘들어.
아, 고생했네.
어 뭐야. 그러니까 눈빛이 동태, 썩은 동태 같아.
아니, 뭐, 이거 감정 동화를 했잖아. 고생했네. 아, 참.
<laughs> 이렇게 원래 이제 F형들이 쓰는 방법을 별로 관심 없는 사람한테 표현한다고 하고, 반대로 감정형인 사람이 관심 없는 사람한테 하는 리액션은
어. 음. 아, 오늘 진짜 힘들다. 호.
아 그랬어? 뭐 힘들었어?
아, 아, 오케이. 네, 당신 알았어.
<laughs> 아무런 공감 없이 제가 질문을 한다면 그 사람한테 관심이 없거나 그냥 지금 뭐 신경 쓰고 싶지 않은 사람한테 그렇게 한다고 하거든요.
음. 아, 그게, 그, 어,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실제 그런가요?
저는 진짜 별로 이제, 별로 지금 내가 이야기하고 싶지 않거나, 이 순간이 뭐 솔직히 별로다.
네.
근데 이제 이 사람 계속 이야기하면 그냥, 아, 그래?
음.
어, 야, 힘들었겠다. 어, 그래.
<laughs> 영혼 없는 리액션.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어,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아,
근데 만약에 내가 관심 있으면 뭐 힘들었다고 하면, 아, 뭐 했는데 뭐가 힘든데, 뭐.
왜 힘들었니?
그러니까 뭐가 힘든데가 내가 이제 너 안 힘들다 게 아니라 그냥 조금 더 잘 알고 이 사람의 상황을 더 잘 파악하기 위해서.
음. 음. 그쵸, 그쵸. <laughs> 너무 다르다. 진짜 너무 이렇게 서로 다르다는 게 너무 재밌지 않나요?
음.
너무 재밌는 것 같습니다.
어, 진짜 비슷한 것 같네.
네. 그래서 이제 또 칭찬을 할 때도 상대방한테, 어, 저 같은 사람은, 어, 제가 열심히 한 부분에 대해서 고생했네, 고생했어 이렇게 하는 걸 좋아하는 반면에 T는 조금 더 구체적인 칭찬.
음. 음.
이 부분 정말 잘했지만 뭐 이 부분은 살짝 수정하면 더 좋을 것 같네.
그렇지. 항상 나는, 저는 항상 아쉬운 면을 먼저 말하는 경우도 있어요. 음. 아, 다 괜찮은데 요것만 조금 왼쪽으로 가면 더 좋을 것 같아.
어. 어, 어. 그런 거에 대한 약간 지적을 들어도 그게 그냥 칭찬이 어차피 같이 있는 거니까 네, 좀 더 실질적인 칭찬이라고 생각을 하나 봐요.
아, 와, 이렇게 진짜 딱 맞네.
어.
아니, 이거 MBTI가?
네. 저는 그냥 일단 제가 잘못한 게 있어도 아, 이거 하느라고 그래도 고생했네 이런 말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나, 나 미안해요. 난 그렇게 못할 것 같아.
<laughs> 네, 아, 이렇게 조금 서로에 대해서 <laughs> 알아봤는데요.
어, 고생했네요. 근데 아, 눈에 좀 안 보이네.
<laughs> 뭐가 안 보여. 아, 좀 더 기획서를 크게 쓸 걸 그랬나? 아, 죄송합니다.
아, 아무튼 잘했어요.
그냥 칭찬할 거면 칭찬하지 왜 토를 달아. 이 영상을 보시는 T 여러분들과 F 여러분들 또 댓글로 공감의 이야기를 서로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본인이 T인지 F인지 난 잘 모르겠어. 그러면 이런 상황에 어떻게 하실 것 같아요? 물어보고 네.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전형적인 T의 정답을 적어드릴게요.
네, 미정이가?
제 인생이 T 그 자체인 것 같아요.
네. <laughs> 미정이가 T 대표로 댓글 달아준다고 하니까 또 네, 아이엔티피와 이엔에프피에 대해서 알아봤지만 또 큰 틀에서는 T와 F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예. 음, 국가대표 T입니다. 음.
네, 여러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